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민스입니다. 항상 강령하십니까? 자, 이번에는요, 이스라엘 국내 소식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스라엘 군대 매우 강력한 군대로 알려져 있지 않습니까? 하지만 이 군대 입대하는 것도요, 면제할 수 있는 대상이 있었는데요. 특히 이스라엘 현 최근 인구의 약 십삼, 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는 초정통파 유대인들이 있습니다. 완전히 종교적인 유대인이 있죠. 하레디라고 부르는데요. 이 사람들은 일반적으로 군면제가 가능해 왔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입대를 하라고 요구를 정부가 하고 있는데요. 여기에 대한 뭔가의 진행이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 첫 입대란 거는, 어, 이미 자발적인 입대는 있어 왔지만 법적인 근거에 의해서 첫 입대를 하게 되는, 여단 구성이 되는 그런 얘기를 말하는 것입니다. 아, 씨엔엔에서 전달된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초정통파 유대인, 완전히 그 유대교 경전 토라 있죠. 모세 오경만 읽고 거기에 대한 종교 공부도 하고 그것을 거의 평생 동안 하는 그런 이스라엘 특정 집단인데요. 이들도 역시 이제 군대에 가야 되는 상황이 됐습니다. 네, 그 맥락으로 첫 집단으로서 여단이 그 편성되는 일이 있었는데요. 자, 아이디에프로서는 최근까지 일월 오일자 기사를 요약 번역하였습니다. 두 중대 편성을 했고요. 초정통파 여단을 창설하는 첫 번째 단계에 들어갔다 얘기하고 있습니다. 어, 참고로 아이디에프, 그러니까 이스라엘 방위군은요, 사단 체계로 들어가지 않습니다. 여단으로 돌아가는 걸로 알고 있고요. 좀 더 신속한 대처가 가능한 그런 시스템인 걸로 알려져 있는 이스라엘군입니다. 자, 요즘 또 전쟁이 많지 않습니까? 그 최근 일 년 이상 간에 뭐 하마스 측면이라든지 헤즈볼라 측면이라든지 뭐 일부는 서안지구에서의 소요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은 지속되는 전쟁 상황으로 인해서 작전적 필요성이 많아지고 있죠. 네, 그런 상황에서 이 초정통파 복무 확대에 아주 중요한 이정표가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자, 이것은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예, 초정통파 유대인 징집 연령에 한해서 입대할 수 있도록 결정 내렸다. 강제성이 부여되었다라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지금 오타가 났는데요. 어, 오타가 가끔씩 있네요. 네, 유월에가 아니라 유월에죠.
작년 유월에, 이천이십사 년 유월입니다. 대법원이 이스라엘 건국 이래로 초정통파 유대인은 군복무에서 면제될 수 없다고 판결했다고 하는데요. 하지만 인기 이슈가 아니었다. 그래서 뉴스에서 많이 안 나왔는데 최근에 좀 나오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무튼, 음, 이게 무슨 말이냐? 이 지금 유월에 이제 군면제를 해제시키는 거죠. 근데 그 이전까지는 계속 면제 대상이었습니다. 하레디가요. 하지만 이제는 면제 안 된다라고 판결했습니다. 네, 그 사이에 뭐 위헌도 시켰고 몇 번의 시도가 있었는데요. 결국 이번에는 이 면제를 해제시키는 게 되었다라고 돼 있고요. 이스라엘이 천구백사십팔 년 우리나라랑 같은 해에 건국이 되었죠. 그 이후로 약 팔십 년 동안 면제가 되었었는데 이제는 면제를 해제시킨 게 되겠습니다. 하지만 어, 작년 유월에는 아시다시피 매우 전쟁으로 아주 혼란스러웠지 않습니까? 지금도 그렇긴 하지만요. 네, 그러다 보니까 아주 인기 있는 이슈라서 뉴스에 많이, 행간에 많이 소개되지 않았던 것 같은데 이런 것들이 작년 여름부터 작업이 이루어져 왔다는 것입니다. 어, 참고로 그 다음 달부터 칠월부터 징집 시도가 있었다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더욱더 이 수천 명의 초정통파 유대인이 당연히 항의하겠죠. 하지만 어, 뭐 어쩔 수 있겠습니까? 거부도 했다고 하는데 어쩔 수 있겠습니까? 이렇게 지금 네, 상황이 벌어지고 있는 것이고요. 특히 이전에는 그러니까 이게 그 면제를 할 수 있는 상황에서는요. 그때도 역시 초정통파 유대인들을 입대시켜라 이런 시위도 있었고 여러 가지 움직임이 있었다고 하는데 그때마다 이 초정파, 정통파 유대인들이 시위를 많이 했죠. 그때는 진압은 했는지 모르겠지만 사실 징집 명령에 응하지 않는다고 해서 체포영장이 발부되거나 그런 거는 거의 못 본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렇게 되었다는 겁니다. 그런 내용을 같이 볼 수 있고요. 십일월에 무려 천백육십, 아, 천이십육 명에 한해서 이 한해서라기보단 천백이십육 명에 대해서 체포영장이 발부가 되었다. 소식이 전파되고 있습니다. 이제 강제성을 적용시키고 있는 거죠, 계속해서. 자, 이렇게 계속 소식이 전해지고 있고요. 자, 그럼 이 기사에서요, 좀 더 그 초정통파 유대인이 과연 누군지, 배경 어떤 건지 간단하게 소개하고 있는데, 대부분은 군 복무에 참여하지 않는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내에서예요. 그들은 일생의 대부분을 일터 대신에 종교 학교에서 공부한다. 예시바라는 아주 유명한 그 제도가 되겠는데요. 이스라엘 가시면은 많이 있습니다.
유대교 보존이 매우 중요하다라고 판단해서 그런 것인데 밑에 부분은 제가 좀 해석을 달리해서 적었습니다. 이스라엘의 물리적 방위를 하려면 군대가 필요한 것처럼 이스라엘의 어떤 종교적인 정체성으로서의 방위는 유대교 종교다. 이것은 하레디가 담당한다라고 스스로들 판단하는 그런 분위기인 것 같은데요. 아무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정, 이 정도로 초정통파 유대인들이 뭔가 이스라엘 내에서의 역할이 그래도 없진 않다라고 뭔가 생각을 하는 것 같고요. 최소한 그 초정통파 유대인들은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많은 이스라엘 사람들은 모든 유대인들이 네, 초정통파 포함이죠. 군복무를 해야 된다라고 믿고 있고 전쟁 때 특히 그렇게 해야 된다. 아니 지금 군사력이 더 필요한 시점에 계속 이렇게 공부만 시킬 수 없지 않냐. 계속 군대에 보낼 사람을 보내야 되고 정년기가 되면 그거 돼야 되지 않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죠. 계속 있어 왔는데 이 전쟁기에 더욱더 그런 얘기들이 오가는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군 지난 일요일, 일월 오일 기준으로 지난 일요일이겠죠. 더 많은 신병을 모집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좀 더 이제 늘려가는 거죠. 앞으로 초정통파 유대인도 이제는 계속 군대에 들어갈 수 있도록 지원, 아, 뭔가 모집 제도를 늘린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공식적으로 여단을 만든다는 거죠. 하지만 여단 창설하면서 그렇게 그냥 뭐 일반 유대인들, 그러니까 이제 초정통파가 아닌 유대인들, 뭐 그런 어, 부류하고는 좀 다르게 취급을 할 것 같은데 초정통파 생활 방식이 따로 있죠. 종교적으로 뭐 복장도 달리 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요. 뭐 종교 기관에 공부하는 것도 있을 것이고 그들만의 공동체적인 모임도 많을 것이고요. 그런 것들을 좀 배려를 한다라는 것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 기사글과 관련해 가지고 그러면 어떠한 규정이 있기에 초정통파들은 군 면제가 되었었는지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서 더불어 가지고 뭐 그 자료 인터넷 찾으면 잘 나올 수 있는 그런 인터넷 군 관련된 정보, 그리고 제가 알고 있는 것들 섞어서 여러분들에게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이번 참에 이스라엘의 그 군 면제에 관한 것을 좀 일목요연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일단 이스라엘 안보 서비스법이라는 게 있습니다. Security Service Law라는 게 있는데 한글말로 번역을 어떻게 할지 몰라서 그냥 안보 서비스법이라고 했습니다. 자, 아무튼 그, 그 이스라엘의 안보 국방과 관련된 아주 중요한 법이겠죠. 여기에 따라서 군 복무 면제를 적용시킬 수 있다라고 되어 있는데 어떤 대상인지 어떤 경우인지를 좀 보여주고 있습니다.
참고로 이스라엘은요, 헌법이란 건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헌법이 있죠. 딱 명시화된, 성문화된 헌법이 있는데 이스라엘 같은 경우는 기본법이란 건 존재합니다. 그 무슨 말이냐? 앞으로 헌법을 만들 것인데 그 헌법의 드래프트, 초안으로서의 기본법은 존재한다 이거죠. 하지만 아직도 헌법이 없습니다. 네, 그걸 좀 참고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다. 이것도 이스라엘의 좀 특별한 법 체계다. 이렇게 좀 같이 알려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스라엘 방위군 징집법에 의하면 어떤 민족에게 적용되냐? 이 군 복무에 관해서는요. 유대인들, 드루즈인들, 체르케스인들. 체르케스는 어, 이란 북쪽에 왜 코카서스 지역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란과 러시아 사이에 뭐 아제르바이잔이라든지 아르메니아라든지 뭐 그루지아라든지 조지아죠. 뭐 그 주변 지역들이죠. 거기에 집단으로 많이 살았던 코카서스 지역 출신들의 민족들을 체르케스인이라 부르는데요. 그 인물들도 그 사람들도 이렇게 이스라엘로 많이 왔나 봅니다. 아무튼 이러한 종족에게는 징집법이 적용됩니다. 이들은 군대에 가야 됩니다. 유대인들은 남녀 모두 징집이고요. 드루즈는 제가 말씀드렸죠. 이슬람 그에서 엄청 뿌리 뿌리 내리고 엄청 분파가 많이 돼가지고 좀 독립적인, 그러니까 어원은 그 근원은 이슬람인데 이슬람에서 좀 성격이 많이 달라진 그런 민족이 있습니다. 드루즈인이라 부르죠. 그러니까 그들과 체르케스인은 남성만 징집한다, 이렇게 언급을 하고 있고요. 네, 면제 사유 뭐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것들은 뭐 여기서의 주요 주제로 다룰 건 아니고요. 또 여기 오타가 있네요. 아, 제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계속 아, 오타가 아, 꽤 있네요. 네, 병역 거부죠. 해외 거주자 시위, 지위, 의학 또는 심리적 문제, 뭐 양심적 병역 거부, 범죄 기록, 결혼, 임신, 모성 또는 종교적 의무 이런 것들, 뭐 식단, 안식, 여행법 준수, 아무튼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이 외에 또 봐야 될 게 있습니다. 자, 특별 조치에 의해서 정부가 특별히 제정한 뭔가의 조치가 있습니다. 여기에 의하면 징집 통지서를 받은 하레디 남성 학생, 하레디도 일단 징집을 통지서 받긴 하는데 종교적인 교육을 위해서, 학업을 위해서 예시바 아까 종교학교라고 했죠. 거기에 등록하게 되면 군복무 전면 면제가 가능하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즉 뭐냐? 모든 하레디들은요, 종교학교에 다닌다고 했죠. 예시바에 등록한다고 했죠. 그렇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군복무 면제가 가능하다는 겁니다. 이것이 계속 이어져 왔다는 거죠. 이것에 의해서 지금도 아니죠. 최근까지 또 하레디, 그러니까 초정통파 유대인들은 군면제가, 군면제가 되어 왔던 상황이었습니다.
네, 그러나 이것을 깨게 되는 거죠. 이천이십사 년 유월 대법원 만장일치로 초정통파 유대인도 의무 복무를 할 자격이 있다 판결 났고요. 거의 팔십 년간 이제 면제가 되었던 것이 이제 끝나게 되는 거죠. 거의, 거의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이스라엘 건국이 천구백사십팔 년에 일어나지 않습니까? 그때 이후로 계속 군면제가 됐었는데 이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런 것들을 좀 볼 수 있다는 것이고요. 자, 이건 뭐 좀 사이드, 좀 부수적인 내용이긴 한데 한 번 더 꼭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이스라엘은요, 거의 칠십 퍼센트 이상이 유대인인데요. 이십 퍼센트, 약 오분의 일 정도 되는 민족이 있습니다. 아랍인들입니다. 아랍인들, 여러분 생각보다 이스라엘에 아랍 인구 많죠? 이것도 꼭 기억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예, 그들도 역시 군복무 면제가 됩니다. 이게 민족이 그렇다는 이유로 면제가 되는데요. 뭐 보안상의 이유가 있겠죠. 안보상의 이유. 그 뭐, 모든 것들은 배경에 있습니다. 예, 이것은 이스라엘 법률이라기보단 아이디에프 인사지침, 그러니까 이제 쉽게 말하면은 이스라엘 방위군이 재량으로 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강제를 할 수 없어요. 하지만 아랍 시민들이 만약에 입대하고 싶다, 그러면 할 수 있는 겁니다. 네, 그런 걸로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네, 아랍 무슬림, 아랍 기독교인도 있습니다. 베두인, 베두인도 어떻게 보면은 아랍으로 올라가죠. 그 노마, 노마드이긴 한데 뭐 아랍인 쪽으로 보면 되겠죠. 네, 그들은 징집 대상은 아닌데 자발적 복무는 가능한 그런 입장입니다. 자, 그러면 그가 면제가 왜 이루어졌을까? 그러니까 이스라엘 건국 이후로 어, 이스라엘 건국할 때부터 어차피 전쟁 많았으니까 하레디들을 그때부터 뭐 전쟁 투입하면 되지 왜 계속 면제시켜 하냐? 이것은 바로 두 가지 이유가 있다고 생각하는데요. 첫째는 이스라엘 건국, 이스라엘 정체성의 이유가 있고요. 두 번째, 그 당시 최근까지의 그 초정통 유대인들의 인구 규모 때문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둘이가 또 연관성이 있거든요. 이스라엘이 예, 천구백사십팔 년 영국으로부터 독립하고 바로 나라 세웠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때 이미 어 뭔가 이스라엘 건국을 하려는 움직임이 있었는데 보통 세속주의, 시온주의자들이 많이 그렇게 했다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완전 초종파 유대인들이 완전 찬성이 아니었어요. 이스라엘 건국을요. 초정통파 유대인들에 의하면 그 중에서도 일부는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들이 생각하는 순수한 유대인의 뭐 국가, 시온의 국가는 그들이 믿는 하나님이 세우는 것이지 인간이 세우는 게 아니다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 세속적인 이스라엘이 아니라 순수한 하나님이 세우는 신정 국가 이스라엘, 뭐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에 만들려고 했던 어떤 세속주의 사람들이 위주가 되는, 그들이 많이 참여하는 어, 세속적인 이스라엘 국, 이걸 만드는 것은 이건 순수한 게 아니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그 당시 유대인들은 나라를 세워야 했기 때문에 초정통파 유대인들을 포섭하는 게 매우 중요했거든요. 그들이 종교적인 어떻게 보면 토대가 될 수 있는 그 존재들이니까요. 그들을 좀, 어, 뭔가 데리고 오기 위해서 연대를 맺었는데 그 조건이 뭐가 있었냐? 당시 초대 총리 벤 구리온, 아주 유명하죠. 그 이스라엘의 유명한 텔아비브 공항 이름도 벤 구리온 공항입니다. 네, 천구백사십팔 년 일 차 중동전쟁 및 이스라엘 건국되고 이후의 내용이겠죠. 그들을 포섭하기 위한 방법으로 그들의 군 복무를 면제시켰습니다. 네, 그렇게 된다는 거. 그래서 그들을 포섭하면서도 이스라엘은 어쨌든 이제 유대인들, 이 종교에 입각한, 시온주의에 입각한 나라를 세우려고 하는 그런 취지에 맞아떨어지기 때문에 했다는 것이고, 두 번째로 그 당시 건국할 당시에는 초정통파 유대인들의 규모가 매우 작았다는 겁니다. 그 당시에는 징집 대상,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초정통파 유대인들의 징집 대상은 약 사백 명 정도밖에 안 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참 문화재죠. 희귀하지 않습니까? 인간문화재 보호 차원으로서 그들을 우리가 뭐 천연기념물 보호하는 것처럼 그들을 보호해야 되기 때문에 군 복무를 시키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천구백사십팔 년, 뭐 천구백오십육 년, 천구백육십칠 년, 천구백칠십삼 년 이렇게 각각 일, 이, 삼 차, 사 차 중동전쟁이 있을 때 계속해서 그들에 대한 군면제 실시가 안 되었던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는 것이고요. 네, 이건 아까 말씀드렸으니까 참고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초정통파 유대인들의 많은 사람들이 세속적인 이스라엘국은 시온주의를 순수하게 실현하는 게 아니다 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시온주의는 쉽게 말하면 유대인들의, 유대인들만의 나라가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세워진다, 이렇게 판단하는 거예요. 시온은 예루살렘의 어떤 그 예루살렘에 그 올드시티라는 데가 있는데요. 거기에 시온산이라는 지역이 있습니다. 그거를 음, 다윗이 다스렸던 지역으로 보고 있거든요. 다윗 왕이죠. 그들의 영광을 되찾는 뭐 그런 유대인 나라의 회복 이런 거와 좀 상징으로 연결되는데요. 아무튼 어, 이렇게만 말씀드리고요. 자, 적은 규모로서의 보호 대상. 자, 그리고 그때부터 옛날부터 이미 초정통파 유대인들은 인구 증가율이 높, 높았나 봐요. 하지만 증가율이 높았지만은 그 성장한 규모마저도 다른 그 비정통파 유대인들, 아랍인들에 비하면 매우 소수였다, 이렇게 판단되기 때문에 굳이 징집 대상으로 생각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그런데 최근에 이, 어, 초정통파 판결이 그 면, 군면제 해제 판결이 난 게 왜냐를 봐야 될 것 같은데요.
자, 이천이십 년이 되면서 하레디의 인구 비중은 십사 퍼센트가 되었습니다. 네, 건국 당시에는 적은 인구였죠. 하지만 지금은 무시할 수 없는 인구 규모가 되어버렸고요. 지금도 다른 아랍인들, 뭐 일반, 그러니까 이제 비정통파 유대인들에 비해서 인구 증가율이 더 높습-, 높습니다. 그걸 좀 봐야 돼요. 네, 왼쪽 그래프를 보시면요. 추측을 하는 거긴 한데, 아, 여기 뭐 출처 나오고요. 지금 뭐 이천이십오 년이 제일 가까운 미래죠. 아, 현재점이지 않습니까? 네, 이게 맞는 건지 모르겠지만 현재 이스라엘 인구는요, 천만 명을 넘어섰습니다. 이제는. 네, 그 이천이십사 년 후반 되면서 이, 이천, 그 이천이십사 년 후, 그 후반 되면서 천만 명이 넘어섰거든요. 제가 이, 예, 이스라엘에 있었을 때는 한 구백, 한 육십, 칠십 그 정도였습니다. 곧 천만을 바라보는 시기 때 제가 이스라엘에 좀 거주한 적이 있는데요. 학생 때, 학생 때였습니다. 자, 그랬는데 앞으로 이스라엘 인구는 계속 늘어날 것이다 라고 보고 있고요. 네, 사실 그 세속 유대주의, 유대인들, 아랍 인구, 그리고 울트라, 그러니까 초정통파 유대인들 다 인구 증가율이 높습니다. 그런데 특히 초정통파 유대인들의 인구 비율이, 인구 증가율이 다른 대상에 비해서 더 월등히 많다라는 게 좀 눈여겨볼 만한 점이죠. 지금 증가하는 거 보십시오. 초정통파 유대인들의 증가 추세가 더 많아질 걸로 예상되고 있지 않습니까? 왜냐? 오른쪽에 보겠습니다. 자, 지금 칠십구 년부터 이천십칠 년까지 뭐 이스라엘 여성의 그 출생 비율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참 여성에 관한 거긴 하지만 그래도 뭐 일반적인 추세라고 사실 볼 수도 있겠죠. 엄청 오차가 크지 않을 거라고 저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월등히 초정통파 유대인들의 출산율이 훨씬 높습니다. 자, 이게 문제, 무슨 말이냐? 예전에는 소수였지만 계속해서 이스라엘 내에 차지하는 이 초정통파 유대인들의 그 인구 비율이 늘어나고 있죠. 앞으로 계속 늘 것이고요. 지금도 계속해서, 어, 뭔가 육, 칠 퍼센트의 인구 증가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걸 말은 무슨 말이냐? 앞으로도 계속 이들은 늘어날 것이란 거죠. 자, 정리하겠습니다. 이스라엘 건국할 때부터 초정통파 유대인들, 예, 종교적인 어떤, 어, 토대를 지키려고 하는 목적에, 그리고 희귀했기 때문에 천기념물적인 성격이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유지해왔는데, 지금은 그 인구의 희소, 희소 가치가 사실은 좀 떨어지고 있다는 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사회 구성원의, 구성원을 차지하는 이 초정통파 인구 비율이 요즘 많기 때문에 이들 역시 어, 인구 징집의 대상으로 삼, 그 인구 징집이라, 아이고, 군대 징집에 네, 뭔가 대상으로 삼아야 한다라고 이스라엘 정부가 법원이 판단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때까지 시도를 했을 때 매번 매번 몇 번씩 그 군 징집 면제를 해제하는 것에 위헌이 있었지만은 이제는 어 뭔가 이런 인구 추세 이거를 무시를 못한다라고 판단하는 게 아닌가 이 생각을 하고요. 그로써 어 이 초정통파 유대인도 군대를 가야 된다라고 판단하는 게 아닌가 네, 그 생각을 합니다. 예, 다시 말씀드릴게요. 이건 이스라엘 여성의 그래프긴 하지만 남성, 여성 합친 걸로 봐도 사실 크게 많이 다르진 않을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서 이거를 가져왔습니다. 자, 여러분 생각은 어떠십니까? 네, 계속 그 이스라엘 외부의 뭐 전쟁이라든지 뭐 시리아, 레바논 뭐 이런 지역에 대한 소식을 전파하다가 이제는 이스라엘 국내에 대한 소식을, 특히 사회적인 부분을 좀 다뤄봤습니다. 네, 또 여러분 추가적으로 아시는 게 있으면은 꼭 댓글 달아주시고요. 혹시 제가 시정해야 될 부분이 있으면 또 여러분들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무튼 끝까지 시청 감사드리고요. 어, 우리나라 역시 음, 뭐 앞으로의 군대 운영 방식이라든지 이런 것에 대해서 한번 또 생각해 볼 이슈가 아닌가, 외국의 사례로서 생각해 볼 부분이 아닌가 한번 얘기를 해보는 바입니다. 네, 아무튼 앞으로도 계속 유의미한 영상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민스였고요. 아디오스.